네, 악보 없는 기타 교실 PNF. 이번 시간에는요, 앞에서 왼손 뮤트와 커팅을 배웠습니다. 이번엔 오른손으로 뮤트하고 커팅하는 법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원리는 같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손 요쪽 면, 살이 많은 이 부분을 활용을 해서 기타 줄 전체를 대줌으로써 소리를 잘라주는 거예요. 뮤트 시키는 거예요. 원리는 이겁니다. 뮤트의 원리예요. C코드 잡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뮤트는 뭐 어렵진 않아요. 왼손 뮤트가 더 많이 사용됩니다. 뮤트에서는. 자, 그런데 커팅은 잡아준과 동시에 촥 쳐주는 거예요. 잡아준과 동시에 이게 좀 더 빨리 동작이 크게 일어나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서 이 힘을 여러분들이 좀 많이 길러주셔야 돼요. 6번 줄부터 1번 줄까지 된 상태에서 쫙쫙 긁어주는 이 느낌. 이걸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에서 촥촥 감기는 맛이 나요. 자, 이 커팅은 이 커팅보다 왼손 커팅을 할 때는 이게 왼손 커팅이에요, 소리. 근데 오른손 커팅은 기타 톤까지 이렇게 좀 쳐주는 느낌하고 이게 좀 더 강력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비교가 되시나요? 네. 그래서 이게 강력한 커팅이 촥촥 날 수 있도록 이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처음에는 여기 되게 아플 거예요. 왜냐면 그래도 생살을 쇠에다가 계속 부비는 거니 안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아플 거예요. 그런데 뭐 아프면은 너무 오래는 하지 마세요. 너무 오래는 하지 마세요. 일단 좀 부드럽게 하는 그런 방법을 좀 더 터득을 하셔야 되니까 아프다고 해서 여기가 뭐 굳은 살이 배겨서 뭐 좋은 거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하지는 마시고요. 네, 적당히 이 힘을 기를 수 있는 그 정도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법은 고고 주법에 맞춰서 주로 연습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주법에 맞춰서 커팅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요런 여러 가지 뮤트와 커팅을 같이 활용해서 하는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고고 주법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왼손, 오른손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